십계명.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기 위한 10가지 약속. 제1계명. 하나님만 나의 참된 주인으로 섬겨요. 다른 신이나 우상을 두지 않아요. 제2계명. 보이는 형상으로 하나님을 대신하지 않아요. 우상 숭배는 하나님을 오해하는 거예요. 제3계명. 하나님의 이름을 가볍게 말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경외하며 존중해요. 제4계명. 주일을 예배와 쉼의 날로 지켜요. 예배는 하나님과의 만남이에요. 제5계명. 부모님을 존중하고 순종해요. 나를 낳아주신 부모님께 감사해요. 제6계명. 생명을 해치는 말과 행동을 하지 않아요. 분노도 살인의 시작이 될 수 있어요. 제7계명. 성적인 순결을 지켜요. 몸과 마음을 거룩하게 사용해요. 제8계명. 정직하게 살고 남의 것을 탐하지 않아요. 작은 것도 허락 없이 가지지 않아요. 제9계명. 진실을 말하고 거짓말하지 않아요. SNS에서도 정직하게 말해요. 제10계명. 남과 비교하며 욕심내지 않아요. 하나님이 주신 것에 감사해요.